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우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지금까지 디모데의 사역에 대하여 여러 가지를 권면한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상황을 전한 후 문안 인사로 끝을 맺습니다. 구 절에서 바울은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간절히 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 곁에 있던 여러 사람들이 다 떠나고 현재 누가만이 자기 곁에 남아있기에 마음이 쓸쓸하고 찹찹하였습니다. 바울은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자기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말합니다. 데마는 골로새서와 빌레몬서에 언급된 자로서 바울은 그를 동역자의 한 사람으로 여긴 자이며 복음을 위해 헌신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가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습니다. 아마도 바울과 함께 있으면 죄인으로 취급받을까봐 두려워서 데살로니가로 도망을 갔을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갇힌 자 된 바울을 부끄러워하였고 복음도 부끄러워한 것입니다. 이와 달리 그레스게와 디도, 두기고는 선교 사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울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두기고는 에베소로 갔습니다. 현재 바울의 곁에 지키고 있는 사람은 누가뿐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힘들 때에 정작 바울의 곁에 있으면서 위로와 격려와 도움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을 봅니다. 바울이 교회를 위하여 늘 기도하고 신경 쓰며 성도들을 돌보았지만 정작 자신은 그런 위로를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도 사역자이지만은 그 역시도 성도들의 따뜻한 위로가 필요하였습니다. 부모님이기에, 이미 다 큰 자녀이기에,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기에 그런 분들에게는 우리의 위로가 필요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들도 위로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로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위로가 필요한 것을 오늘 살펴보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형편에 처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부탁합니다. 첫째는 로마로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가 자기, 그가 자기 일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과거 첫 전도 여행을 할 때 바울은 중간에 포기한 마가에 대하여 실망해서 절대로 동행해서는 안 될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마지막을 꼭 함께 하고 싶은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둘째로 드로아에 있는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져오고 책 중에 가죽 양피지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부탁합니다. 아마도 겨울을 보내려고 한다면 감옥 안이 너무나 춥기에 외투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양피지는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고자 글을 쓰는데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런 후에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바울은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를 조심하라고 당부합니다. 알렉산더는 추측건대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전과 관련된 종교 장식물을 만드는 업자로서 바울과 교회를 심하게 대적하고 어렵게 한 인물로 보입니다. 바울은 그에 대하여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주님이 악인에 대하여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정도로 악한 자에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를 조심하라고 경계시킵니다. 바울이 로마에 와서 첫 변호를 할 때에 당시에 아무도 도와줄 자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누가만이 있는 상황에서 바울은 이제 죽음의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 있다면 당장 어떤 마음이 듭니까? 내가 이만큼이나 사랑했는데 그 사람은 그에 해당하는 사랑은커녕 도리어 배신하여 떠나버릴 때 밀려드는 인간적 감정은 섭섭함을 넘어서서 때론 분노까지 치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주께서 그들을 책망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미 바울도 표현한 것처럼 바울도 인간이기에 마음으로는 너무나 섭섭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여기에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이 자기 곁에 서서 늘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과거 주님은 바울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게 하셨고 또 사자의 입에서도 자신을 건져 주셨기에 지금도 얼마든지 자신을 건져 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석방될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자신과 함께 해주실 것을 알기에 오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이 고백을 하고 나니 바울은 이런 귀한 주님께 찬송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바울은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문안 인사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베소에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고 합니다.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드로비도는 병이 들어서 밀레도에 있음을 알려주고 겨울이 오기 전에 빨리 오라고 합니다. 감옥에서 겨울을 보내기는 너무나 춥기에 디모데가 겉옷을 빨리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로마의 형제들, 즉 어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디아와 모든 형제가 디모데에게 문안한다고 인사를 전하면서 주님이 디모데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며 디모데 후서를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디모데의 목회를 통해 든든히 서고 디모데가 목회자로 잘 사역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많은 권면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 역시 무엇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까? 바울에게도 따뜻한 위로와 옆에서 함께 해주며 돌봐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바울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 홀로 캄캄한 로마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외투를 가져오라는 말에서 보듯 감옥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시에는 감옥 생활이 너무나 열악해서 외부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굶어 죽어야 하고 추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자기를 도와줄 자가 주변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인간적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바울은 사람에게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바울의 사정에서 보듯 사람은 도와주어야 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사랑을 베푸는 만큼 나에게 그 사랑을 베푸는 일에 인색합니다. 모두가 자기 일에 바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삶을 겨우겨우 이끌어가기에 주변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도 여력이 없고 바빠서 관심도 제대로 못 가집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을 내가 의지하고 붙들면 어떻게 됩니까? 내 스스로가 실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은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면 반드시 상처받고 실망한다는 것입니다. 혹 사람에게 실망하여 괴로운 심정이 있으십니까? 바울처럼 그 잘못을 사람에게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의지했기에 내가 그 결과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울 때에 뭔가를 바라보고 키우고 있다면 반드시 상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희생에도 불구하고 자식들이 보여주는 사랑은 너무나 작기에 필연적으로 상처받는 것이 자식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은 자식을 버립니까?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식에 대한 사랑은 대가를 바라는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부모와 자식이라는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고 또 여전히 사랑하며 그 사랑으로 모든 허물이 덮어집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은 사람을 사랑할 뿐 사람에게 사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사랑을 구한 것은 주님입니다. 그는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기를 원했고 그 사랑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음을 또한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주님을 바라보았기에 감옥 속에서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이 어렵고 힘들 때에 성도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소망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에게서 나오는 것이지 사람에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자가 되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을 오늘도 의지하다가 상처로 미워하고 서로 갈등하는 이 세상 사람들의 잘못을 우리는 반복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사랑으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사랑하는 것으로 만족하며 섬기기를 기뻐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향하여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사람으로 인하여 미워하며 살기보다는 주님처럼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으로 일평생을 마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의 대상이 아닌데 의지했다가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의 잘못인 줄을 깨닫고 도리어 주님만 더욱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시면서 주님도 탄식하셨지만 사람들에게 사랑을 구하지 않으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저희들도 사랑받는 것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며 사랑함으로 기뻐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길을 저희들도 걸어가는 것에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